나의 기도가 필요를 채우기 위함보다 이미 가진 것에 대한 감사로 채워지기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에덴에서 십자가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으시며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쉽게 잊습니다. 이미 주신 것들을 쉽게 잊고 헛된 욕망만 채워달라고 기도합니다. 성령님, 사무엘을 하나님의 성전에 드린 한나와 같이 우리도 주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받았다고 말하는 감사로 채워지게 하소서. 필요를 위한 간구에 앞서 주님 나라를 위하여 나의 것을 드리는 헌신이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깊은 묵상, 들숨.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자녀가 없던 한나는 하나님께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녀의 기도는 간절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기억하시고 사무엘을 허락하셨습니다. 소중한 자녀를 얻은 한나는 망설임 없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고 그가 하나님의 전에서 자라도록 했습니다. 이는 한나가 사무엘을 단순히 행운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축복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녀 또한 하나님의 축복에 응답하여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서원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도는 관계입니다. 그 관계를 통해 받은 은혜에 감사로 반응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필요를 구하는 것을 넘어 받은 것에 대한 언어적 감사와 삶으로 드러나는 반응이 뒤따라야 합니다.
개인 기도, 날숨, 정돈된 마음으로 묵상한 말씀을 중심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